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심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 역시 오늘도 이렇게 차트를 분석하고 있는데, 자, 이번 영상은 정말 중요한 이 뻣지펭귄 코인 차트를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가격대가 거의 59원 가까이 가고 있고, 59원 왔다 갔다 하면서 상승률도 3% 가까이 꿈틀거리는 느낌. 딱 터지기 직전 초읽기 같아서 이 타이밍을 놓치면 진짜 나중에 무릎치고 땅치고 후회할 수 있습니다. 자, 초보자분들, 단타하시는 분들, 장투 보시는 분들 전부 볼 수 있게 디테일 설명드리고요. 보고 나면은 아, 차트란 게 이런 거였구나 이해되고 자신있게 매매 판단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아마 다른 유튜버 분석 영상은 못 보실 거예요. 딱 이거 하나로만 충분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6월 달에 추천드렸던 종목들로 수익들은 다 챙겨보셨죠? 자, 제가 왜 항상 여러분들한테 구독 누르시고 영상 좀 잘 보시라고 매번 말씀드리냐면, 제 채널의 이전 영상들을 다 봤을 때 이 비트 속이 이전에 안내드렸던 시점 이후 대부분의 코인이 큰 수익권에 있습니다. 자, 6월 초에서 7월까지 알려드린 코인 대부분이 수익권인데 대표적으로 3개만 말씀드려보자면, 자, 미버스 정말 크게 올랐습니다. 자, 안내드린 시점에서 거의 500% 이상 수익을 한 달 안 되는 기간에 우리가 챙겨갔죠. 자, 하루 만에 급등으로 쏴버렸어서 많은 분들이 놀라고 좋아하셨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뻣지펭귄도 그랬고요. 안내해드린 다음 날부터 바로 수익 랠리에 올라갔어요. 120%가량의 수익이 몇 주가 안 걸린 거고, 결론적으로는 400%가 넘는 수익 달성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트라이크죠. 요즘 엄청 핫한 종목인데 제가 영상에서 8,800원 부근에서 안내를 해드렸고 24,000원 부근에서 제가 매도 진행 도와드렸습니다. 160%가 넘어가는 수익을 다들 챙겨가신 건데, 이렇게 몇백 프로가 나오는 종목들을 제가 영상 안에서 계속 힌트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못 봐서 놓치신 건 그렇다라고 치지만 보셨음에도 놓치셨다라는 건 여러분께서 정확한 매수 타이밍이나 수익으로 갔을 때에 대한 매도 타이밍이 있어서 아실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셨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연락 남겨주시는 분들은 한 분 한 분 매매 타이밍을 직접 잡아드리고 있어요. 위에 010-6743-6987 번호 보이시죠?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펭귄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남겨주시면 새로 오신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게끔 제가 매매 타이밍 확실하게 잡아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종목 잘 잡아가시는 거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상 보면 다 알 수 있긴 한데 영상 보기 전에 미리 알려드리면 더 잘 잡아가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010-6743-6987로 펭귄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금전요구나 가입비 같은 부분 말씀드린 거가 없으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패턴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현재 뻣지펭귄 패턴은 상승 깃발형, 상승 박스 상단 돌파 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패턴 설명 먼저 드리면 상승 깃발형 패턴이 뭐냐? 상승 후에 살짝 조정받으면서 작은 박스권을 만들고 다시 한번 큰 상승으로 돌파하는 가장 전형적인 강세 패턴입니다.
자, 본체는 긴 상승봉들, 깃대라고 보죠. 박스권은 정리 단계, 돌파는 다음 랠리예요. 자, 현재 펭구는 7월 중순부터 기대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 이후에 55원에서 58원대 박스권 만들었고요. 오늘 다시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깃발 돌파 신호를 보내주고 있는데요. 이게 성공하면은 70원대 초중반까지 단기 목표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왜냐하면 과거 이더리움 클래식이 21년 2월에 비슷하게 13에서 15달러 박스권에서 깃발을 만들고 갑자기 19달러 돌파했거든요. 자, 최종적으로 35달러까지 약 2배의 상승을 보여줬어요. 자, 펭구도 지금 이 흐름과 매우 유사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전략은 50원 이하, 55원 이하 눌림시에 매수하시면 되고요. 2차 타이밍, 손절 라인, 그리고 목표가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받아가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 보시면요. 현재 가격이 상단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있죠. 이는 고점 부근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고 폭발적인 전형적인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볼린저 밴드의 폭도 상당히 넓어진 상태인데 밴드 폭이 넓다라는 건 변동성이 증가한다는 거고요. 즉 터질 준비에 있다라는 겁니다. 매도세가 강하면 하단까지 밀릴 수도 있겠지만 현재는 상단 유지하면서 지지선 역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MACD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이제 MACD가 시그널을 골든 크로스선을 이렇게 만들어줬고요. 히스토그램도 지속적으로 양봉을 유지하고 있죠. 자, 상승 모멘텀이 유지됐다, 아직 꺾이지 않았다라는 뜻이고 이제 시작이라는 뜻입니다. 과거 MACD golden cross 이후에 평균 30에서 40% 정도 이렇게 급등 사례가 다수 존재해요. 자, 상대 강도 지수 RSI는 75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70 이상은 과매수 구간이고요. 하지만 강세장에서 70 돌파 후에 더 강한 상승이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RSI가 지금 꺾이지 않고 유지 중이기 때문에 눌림 이후에 추가 랠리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과열이라고 무조건 하락하는 건 아닙니다. 강한 추세에서는 강한 RSI가 계속 유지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기술적으로 거의 모든 지표가 상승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상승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정확한 진입 타이밍, 매도 타이밍은 영상을 통해서는 다 말씀드리기가 없어요. 왜냐하면 가격이 실시간으로 변하기 때문에 영상 보시는 시점마다 가격이 다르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궁금하신 분들은요, 010-6743-6987 제 번호 보이시죠? 이쪽으로 펭귄이라고 문자를 한번 남겨주세요. 정확한 매수 구간, 단타 매도, 수익 매매 포인트 제가 직접 타이밍 보고 알려드립니다. 자, 상승 타이밍은 짧고 빨라요. 타이밍 못 잡으면 그대로 흘러 지나가는 겁니다. 자, 기다리지 마시고요. 영상 보고 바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놓치지 마세요. 자, 영상 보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매 정보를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 매매 타이밍과 가격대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 계속 코인 가격이 지금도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매매 타이밍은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본업 중에 시장 상황 체크하시기가 힘드실 테니까 정보를 받아가셔서 지정가 걸어두시면 수익 내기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010-6743-6987 제 번호 보이시는 대로 펭구라고 펭귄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알트코인들 잡아야 될 타이밍이에요. 왜냐면 이 비트코인이 오르면 그 다음에는 알트코인이 오릅니다. 자, 비트가 상승장을 주도하게 되면은 시총이 낮은 코인들이 뒤따라서 폭등하게 되는데, 지금 뻣지펭귄 같은 코인들은 시총이 작고 유동성이 적고 가격이 낮아서 뭐 1, 2천원만 들어와도 금방금방 올라갑니다. 1, 2천만 원만 들어와도. 그래서 비트만 보고 계신 분들은 이미 오른 비트 말고 지금 alt로 시선을 좀 돌려보셔야 돼요. 돈은 alt에서 번다. 이게 코인판의 진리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지금 보신 펭구뿐만 아니라 여러 기술적 강세를 가진 코인들은 상승 전에 신호를 주는데, 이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기회가 보일 때 과감하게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저한테 번호로 010-6743-6987 번호로 펭귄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타이밍 잡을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정보와 타이밍이 합쳐지면 그게 바로 수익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만 해주시고 제가 드리는 정보, 타이밍 챙겨가세요. 항상 돈이 되는 정보만 드릴 거니까요. 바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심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